바로 요 밑에도 있네. 여기. 근데 저는 빠지겠습니다.
제가 때 싸놓긴 했는데 그 사이에 있는 애면
예. 저런 거 잡으러 가다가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일단 빠지겠습니다.
방이 맞았네. 3D 써놔가지고.
아, 이 맵에서 너무 빨리 쏘면은
아, 왜 회피가, 이제 잘하면 재수 없으면 좋겠다. 못 살았다. 와. 야, 살았다. 와, 근데 이제 기동 안 될 것 같아서 에어 브레이크 잡고 했더니 안 했으면 진짜 죽었겠다.
탁. 아, 13BR이네. 탑별이 13이에요?
예, 예, 그건갑다. 추가 1탱크 배에만 있을 때 이 도색이 나왔나 보다. 그러니까 날개 밑에는 도색이 적용이 안 됐지. 뭔지 아시겠죠? 예, 예.
아, 근데 몇몇 기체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
배에만 있을 때 나온.
그 동체에만 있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황콘.
와, 근데 확 느껴진다. F-14 B형이 엔진 출력이 좋은 게 확 느껴진다.
아,
너무
알리캣 이런 거보다.
A형 탑보다 비타니까.
예. 그렇죠.
<laughs>
<clears throat> 출력이 좋아서 날개도 부러뜨려 먹잖아.
너무 느리게 올라갔어.
그래서 저번에 이제 누가 물어보시더라고요. 알리캣이 좋나요? B가 좋나요? F-14B가 좋죠. 등급이 다른데.
그냥 솔직히 알리캣은 파프로만 빠지면은 할 게 없어요.
파쿠르 빠르죠. 아, 파쿠르 빠르죠.
락 잡아놔야지. 뭔지 아시죠? <laughs> 기분 나쁘라고.
난 싸놔야지. <laughs>
<laughs> 지켜보고 있다 이놈 새끼들아. 아, 지켜보고 있어. 여기가 어디라고 이씨.
와, 근데 여기 저고도에 제 레드 6대 떠요.
예. 고고도에도 있고 그냥 그쪽 방향은 그냥 많아요. <laughs> 적어도 고고도 할 거 없이 그냥 많아.
예.
바로 요 밑에도 있네. 여기. 근데 저는 빠지겠습니다.
제가 때 싸놓긴 했는데 그 사이에 있는 애면
예. 저런 거 잡으러 가다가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일단 빠지겠습니다.
방이 맞았네. 3D 써놔가지고.
아, 이 맵에서 너무 빨리 쏘면은
아, 왜 회피가, 이제 잘하면 재수 없으면 좋겠다. 못 살았다. 와. 야, 살았다. 와, 근데 이제 기동 안 될 것 같아서 에어 브레이크 잡고 했더니 안 했으면 진짜 죽었겠다.
탁.
이쪽으로 기만이
이게 그 경험치죠. 예. 그동안 하도 막 꼴박도 했잖아. 그래서 바로 에어 브레이크 잡고 스로틀도 거의 뭐 제로로 낮춰서 머리 들었어. 아마 안 그랬으면 오 하다가 박아갔을 것 같아, 내 생각에. 미사일 피하다 바닥 박았을 것 같아. 이게 경험인가. 에이스 파일럿 넣고 재진입하겠다. <laughs> 가자. 자, 다이브로 그냥 애들 그냥 다 조져버려야지.
안전하고.
야, 오른쪽을 쳐다를 못 보겠어. RW 계속 올려 오른쪽만 쳐다보고.
저는 아픈 시대는 지났습니다. 시기는 지났어. 예. 가자, 씨. 자, 간만에 고도 먹고 다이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18번. 몇 번 끄고요.
노래방 애창곡 마냥.
<laughs>
<laughs>
자, 뭔가를 안 던지면, 아, 왜 던지는데? 아, 아군이 뭘 쏘는 바람에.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너무 맛있어 보였습니다.
자, 미그 21 바이슨. 자, 빨렘 퓨전 썬데이는 바이슨. <laughs> 비존. 쟤 왜 비존을 하는지 모르겠어.
기억되는 것
바이슨이 멋있는데. 일단 발음상 멋있잖아. 착 감기잖아. 죽으면 맞았? 네, 맞았고요.
역시 비켓은 스페 4발 들어야 돼.
처음에 이쪽 좀인데 두 마리 더 있어.
피닉스는 답이 없어.
예.
나무는 두 마리.
아, 확실히 F-16이 기동은 기깔 난다. 예. 한 건 없어요. 한 건 없지만 뭔가 그래. 그리고 연료통도 좋네요.
멋지고 이쁘면 된 거죠.
예, 연료통도 좋네요.
<laughs>
연료통도. 연료도 넉넉하게 주고 좋네. 그리고 가능한 고도를 먹으세요. 5000 이상. 예. 시야 밖에서 까야 돼. 시야 밖에서. 열추적 미사일은 타야 죽어. 그러니까 왜 맞았는지 모르고 소리 나야 돼. 소리 나게 쏴야 돼. 남은 적기 한 대.
지금 팝콘 날리는데
제가 끝인데 맹구. 끝. <laughs> 한 개 없다. 끼야, 한 개 없다. 이제 다음 주부터 쭉 꾸준히 타야 되겠다. 재밌는데 간만에 탔더니. 재밌는데.
근데 야,
다른 사람이 볼 수 있는 거면은 이제 공용 데칼이잖아. 유저가 아니라.
중국 사람들이 쓰는 거면은
대충 겁나 예쁜 요캐가 그려져 있었는데.
그거 아니에요. 그 피넛걸 그런 거 아니야?
저희랑 저희랑 다른 세상에 살 수도 있습니다.
거기 한 몇 도쯤 됩니까? 못 모이네. 몇 도쯤 돼요? 자, 뭐 막 날라오네요.
아, 오늘 드디어 이자 내려가지고
진짜?
네,
아, 예.
그래가지고 산 뱅크런하고 막 난리 났었어 미국. 막 차 산다고 막 집 산다고 오늘.
36에서 8도. 뭐 비슷하네. 그 정도면. 견딜만 하겠네. 하지만 방사능이 같이 포함되어 있다면, 뭐야, 밑에 쟤 뭐야? 뭐지?
잘 가.
밑에 F-16 다운인 거예요?
예. 죽었습니다. 역시 사와엘도 빨리 쏘면 아프다. 빨리 쏘면. 얘는 자꾸 들어오지. 우리 지역이야 여기. 이리 와. 씨. 우리 영역이다 여기는.
태거샤크 형 어디가? 나랑 놀자. 아! 놀자네가 꼴박을 해버려.
어, 나 터졌네.
야, 진짜 잘 돌긴 잘 돈다. 미쳤다. 아, 아이씨, 좀 빨리 잡지 그랬어. <laughs> 미사일 한 발 날리잖아.
리얼입니다만.
<laughs>
리얼입니다만.
살려줘.
자유.
어디서 지금 적 몇 대 안 남았는데?
A3도
적 지금 3대 남았어, 3대.
제 뒤에 한다 했어요.
일단 제
제 뒤에.
앞에 세 대 있어요.
그 개가 단데?
응? 세대 남았다는 없는데?
3대 남았는데 앞에 3개 있으면 그 개들이 단데.
저게 F-16 승리 마크 F-16.
왜? F-16에 다 있어요.
야, 팡님 4킬 맛있게 드셨네.
네.
저는 사와엘 한 발, 그리고 슈퍼하이퍼 울트라한 기총 갑니다. 여비할 때는 또 기총각 낼만하지. 한 대 죽었나요? 한 대는 어디 있죠? 그러면 두 대만 보이는데 나머지 한 대 어디 있는 거야?
아, 뭐야? 이걸 피?
밖으로 피로 했었는데도 막 자리 아니라
그 코앞에서 쏴도 맞아요. 밖으로 진짜 잘 날라가.
이러면 내가 쫓기네.
안 멈춰. <laughs>
장님 몸빵 하세요. 무리하지 말고. 에헤. 호호님이 지금 다 주워 먹는데.
ER 부쉈다.
예. 이제 ER 없잖아 이제.
ER 부쉈다.
예. 이제 없잖아.
하지만 160 M이 M까지 갈 필요는 없겠다.
죽었는데. 근데 한 대 남았는데 그러면 한 대 어디 있지?
아! 안돼, 어디 갔어?
세대 여기 있다면서 어디 있어요?
어, 저긴데. 저기, 유이 날고 있네요.
뭐지 이제? 추락하는 건가?
도시인지.
언제 빠져나갔대? 해전 레이더밖에 없으니까 이게.
보인다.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마주보는 상태예요. 조심하세요. 나한테 쏘네. 씨. 내가 조심해야 되네. <laughs>
형님을 몸빵으로.
막, 우.
이 파쿠르 때 이거! 어, 아니구나.
와, 나 죽을 뻔했어.
휴.
죽을 뻔했어.
방금 미사일 꺾인 거 뭐였지?
<laughs>
와, 저 뭐, 암남이나 파쿠르 이런 거였던 것 같아. 계속 따라와.
나 왜 살았냐 진짜.
야, 기동으로 회피했어, 기동으로. 아,
저도 기동으로 살았어요.
훅 갈 뻔.
아니 방금 미사일 저거.